칼 잘 쓸 것 같은데?
<laughs>
지금까지
뭐야, 저 낫은? <laughs> 칼 뭐야?
리벤지 샷.
칼 지리노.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괜히.
사운드 있다?
와. 아, 다리 밑에
쇼다.
아, 꽂혔다.
이거, 억상, 억상.
나이스.
1대?
얜 피백이야.
혹생도 아니야? 응.
그거 건든 거야.
나이스, 바로요.
나이스.
블루팀
아, 깜빡 놓쳐가지고.
좋았다, 형. 정말 열게.
아, 머리 한점.
머리 한 점.
아,
와, 앉아서 피했어.
파도.
아, 너 있다.
인포 하나만.
태양이 까줄래?
하나, 둘, 셋.
쇼딘. 쇼딘, 쇼딘.
피
나이스인데? 왼쪽에 왼쪽. 오, 나이스.
나이스.
얘 몰라, 얘 몰라.
얘 모른다? 아, 얘가 머리 원점 나왔다네, 아까?
뭐, 잠시만, 나 설건 사이 뭐 본 것 같은데? 쇼도 라스 포카블 했네?
어.
우리 1문까지 먹어.
나 중컨디 깎게, 그냥?
어. 3mm랑 머리 몰라.
중컨 깠어.
머리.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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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가자.
권한데?
한 대, 70.
바로 갈게요.
어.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 바로 갈게.
뒷구대기 해줄까?
왼배, 왼배, 왼배.
어, 해줄래?
응, 나 지금 갈게. 난 대기 중.
네, 인고 좀 해줄게.
출발.
음.
걸렸다.
깠어. 삼박개구리 있었어. 이거 필, 초인. 초인 필이야.
깜빡 다운이야.
필 다운.
나 필 됐다.
빠져도 돼.
나이스.
나 샷 나갈게.
아, 이거 태양이도 머리 봐? 그냥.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 인고.
음.
롱폭 하나 더 까고 올게.
왼병 라플. 정면 둘.
길게 깔게. 패스 조심해.
음.
빠졌다.
이거 넥슬이 폭 맞았다. 넥슬 당하기. 살짝. 나이스. 라포 하나 스나 하나 있어.
쇼
어.
뛰어도 돼?
라플 자리 쓰나.
가서.
정면 둘, 정면 쓰나 둘이다. 아, 정면 라플에 쓰나. 쓰나 둘.
어. 스나야, 둘,
하나 둘, 하나 둘.
얘 왼벽 라스트 왼벽이야, 왼벽이었어.
스나야.
맞네요. 여기 가자.
주다.
아, 딱 걸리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laughs>
사워도.
왼쪽에 손바닥.
컨디, 버니.
큰 기본 됐다.
와.
이거 쇼딘의 왼쪽 유지해봐봐. 나 패스할게.
오케이.
아, 쓰나? 아, 쇼둘.
중질라플.
다운이야. 얘 쓰나 있었는데? 아, 머리 뽑았네? 얘 왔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확장, 확장. 나이스.
미션 성공.
네네!
레드팀 승리. 미션
나이스.
그, 구라샷 성공.
매박 포기하면?
어, 직구 같다.
와, 덕샷. 대각 졸라 많아. 아, 덕샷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왼벽? 대각선? 왼벽 스나 하나 있어.
전면 클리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어, 씨, 대박.
쟤네 몸 개 많다. 스나이. 짤법 두 개?
우와, 씨. 아!
어디야?
어.
야, 아, 꼬리, 아.
장면 열었다.
아, 말이 살았구나.
어. 내가 못 망했다. 쇼 보는 중. 나 머리 간다. 깜빡. 왼벽스나. 빠지고. 전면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원하는 방제 30분.
어, 나 오금피 봐.
하나 위포?
격자 있다. 격자 있다. 격자 있다.
하나 더 위포?
훌라스님 별풍선 20개 룰렛 결과는 1일 매니저.
기가도 먹어라.
미션 성공.
훌라스님 별풍선 20개 룰렛 결과는 원하는 총으로 1총.
블루팀 승리.
아, 하나 더 필인데 누군지 모르겠다.
격자 활.
잘
격활.
앞에 총알 없는데?
아, 격잔.
별풍선 20개 룰렛 결과는
격잔 그대로.
얘가 반피다.
와우.
<laughs> 저놈이.
미션 성공.
바로 꿀가다.
뭐야?
블루팀 승리.
<laughs>
쇼칼폭 있다.
칼포 나왔다, 칼포. 폭 3개.
길게 나와라.
슛 둘 다.
하나 더.
라플 둘.
오른쪽이. 얘 머리폭 하나 더.
네, 머리포, 셀카 머리포.
설대.
미션 성공.
우유.
와, 또 로빈. 씨발, 계속 로비네. 와, 나 미치겠네. 나이스.
1mm 대각 이제 열었다.
한박 위아래.
근데
이거 필, 도금이 필에 큰 놈이 필이야.
나 이거 쇼아폭 하나 바로 까볼게.
리벤지 샷.
인폭 인폭 인폭.
나이스.
다음에 아
블루팀 승리.
이쪽에 샷 계속.
3mm.
3mm 아래로.
3mm가 페일이 있네.
아,
3mm? 어, 로비다.
리벤지 샷.
필다.
나이스.
어이구.
레드팀 승리.
이거 피공인데?
응, 개구공 라플.
아니, 이미.
제가가 격자 쓰는 것 같아. 아, 격자였던 했다.
반샷.
왼벽 라플? 라플이야, 라플.
연습 좀 더 하고.
정면? 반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저 친구 칼 되게 좋아한다. <laughs>
나이스, 반짝살.
진짜 라플 까졌다.
깜빡.
미션 성공.
아, 쟤한테 안 죽었으면 자살인데. 갑이다.
인포?
인포.
깜빡 개구. 깜빡. 필가.
격자야, 내가.
정면 클리어 다 빠졌어.
격자. 짧고. 격자, 반샷.
격자? 지영이 필?
떨건 사이.
왼쪽 째는 중. 3mm, 3mm가 필? 3mm 그대로 있는데?
그대로 봤네. 우리
3mm 그대로.
나이스. 중길 녹광 있었어. 얘가 마지막 중길 녹광이야.
나 슈팅 볼게.
니자, 니자,
철 가능해. 철 가능해.
슈팅 볼게.
니자,
진짜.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너무 얘네 이상. 나 바로, 아, 매박.
저도 모아놓은 필인데. 나이스. 우리 패스했다. 다시 빠지고.
트러플.
나이스.
왼쪽이.
왼쪽 폭 없어.
아래로.
화덕자리, 화덕자리. 화덕자리, 화덕자리.
다시 폭 가줄게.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짤 그대로.
얘 3mm 조심해봐.
나 건들고 쭉 갈게, 그냥.
야, 아무 안 나오네. 저 뭐야, 이 개새끼, 이거, 씨.
<laughs> 뭐야, 걔. 한 명이 왜 있어?
수밖에 없네, 씨발년이 저거.
<laughs>
트러플.
30.4 다운이다. 자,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아, 라플 총 나가는 소리 봐.